우리나라가 통일되면 시베리아 횡단 철도 여행을 하고 싶은 꿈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철도의 폭과 러시아 철도의 폭이 차이가 난다고 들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열차가 운행할 수 있죠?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철도는 어느 나라에서나 국토의 대동맥이라고 불립니다. 그만큼 육상 수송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군사적인 목적도 포함됩니다. 철도와 고속도로가 널리 퍼지게 된 데는 전쟁도 단단히 한몫을 했다고 합니다. 당시 독일에서는 히틀러가 전쟁물자 수송을 위해 아우토반이라고 불리는 고속도로 건설 등에 집중 투자한 일이 있습니다. 철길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런데 철도를 애써 만들어놨다가 적군에게 빼앗겨 버렸다가는 오히려 그 철도를 통해 꾸역꾸역 적군이 밀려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방 지역에 가면 도로 중간중간에 거대한 콘크리트 구조물들이 있는데요. 북한이 쳐들어올 경우 이 구조물을 폭파시켜 도로를 막아 전차 등이 도로를 통해 쉽게 쳐내려오지 못하게 합니다. 러시아의 광궤철도도 비슷한 이유라고 합니다. 러시아는 독일을 경계했는데 독일을 비롯한 유럽 여러 나라가 표준궤를 쓰는 것과 다르게 자신들만의 대관으로 철도를 만들면 설사 철도가 독일군에게 점령당하더라도 그 철도를 사용할 수 없게 하겠다는 그런 심산에서 광궤철도를 깔게 된 것이 시작이라고 합니다. 객화차를 차체와 대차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차체는 승객들이 들어있는 그 껍데기고요. 대차는 그 차체가 얹혀있는 바퀴입니다. 북한 러시아 간 철도가 운행되고 있는데 이 경우 표준궤 구간과 광궤 구간이 만나는 지점에서 객화차의 대차를 떼어내고 광궤용 대차로 바꿔 운행합니다. 북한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전용 열차의 경우로 미루어 볼 때 승객들의 하차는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기관차는 대차 분리가 불가능하므로 그곳에부터는 대기하고 있던 광궤용 기관차로 열차를 넘겨줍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